밥도 항상 제가 샀고요. 그 친구 있는 쪽으로 항상 제가 갔었어요. 한 번도 빠짐없이.
내 눈은 이 정도야. 실상은 이 정도에 있는 남자는 나랑 안 사귀어줘. 근데 연애는 하고 싶지. 근데 눈은 여기 있어. 근데 여기에 있는 남자가 나를 계속 좋아해. 아씨, 연애는 하고 싶고 외로운데 꽝 대신 닭. 딱 저거야. 여자는 딱 그런 느낌으로 본인을 만났을 거예요.
<laughs> 아,
28살이고 첫 연애를 얼마 전에 했는데 44일 만에 깨졌습니다. 만나다 보면 좋아지고 가까워 친해지기도 하면서 좀 마음이 생기겠지 생각을 한 것 같은데 좋아져야 하는 시기에 제 매력적인 점보다 그렇지 않은 점들이 부각돼 보인다는 식으로 약 2주 전에 이별을 통보받았습니다. 제가 마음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다, 시간 좀 달라 했고 어떻게 하면 잘 됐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제 탓인 것 같습니다. 빠따 어딨죠? 뭘 벌써 빠따 때릴 생각을 해요, 여러분. 아직 시작도 안 했어. 연애가 처음이라고 하셨죠?
네네, 맞아요.
아, 이분은 어떻게 만나셨어요?
소개팅 앱을 이용해서 제가 그때도 고백을 사실 했었거든요. 근데 까였어요. 올해 2월에 갑자기 그쪽에서 연락이 오더라고요. 그 생각나서 연락했다. 그 후에 한 5번 정도 데이트를 하고 또 제가 고백을 해서 사귄 상황이었고요.
본인이 그 여자한테 데이트하면서 되게 잘해줬죠. 엄청.
밥도 항상 제가 샀고요. 그 친구 있는 쪽으로 항상 제가 갔었어요. 한 번도 빠짐없이.
데이트 비용을 전액 본인이 쓰셨나요?
10대 1 정도 된 것 같아요. 10대 1.
그럼 지인들이 가스라이팅을 했으니 무시하라 하는데 어떤 점에서 이걸 가스라이팅이라고 한 거예요?
나는 더 최악의 방법으로 헤어질 수 있는 방법도 있었다. 약간 어장관리하거나 아니면 여지 주거나 이런 식으로 헤어질 수도 있었는데, 오빠를 많이 아끼니까 이렇게 단칼에 하는 거다. 약간 항상 제가 잘못한 것처럼 되더라고요. <laughs> 그 연애를 하면서도 쓸쓸하고 혼자 좋아하는 느낌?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받았었거든요. 네, 하루 정도 넘게 아무런 연락이 안 이어지다가 제가 너 나랑 잘해볼 생각 없지? 이런 식으로 급발진을 했거든요. 사실 이건 제 잘못이라고 생각하기는 해요. 항상 밥도 내가 사는 것 같고 카톡을 할 때도 항상 저만 질문하는 것 같고 그랬 것 같아서 그런 식으로.
그렇게 말하니까 여성분이 뭐래요?
네. 어떻게 사람의 마음이 똑같겠냐.
내가 한번 예상해볼까?
네네네.
내가 표현하는 방식과 너가 표현하는 방식이 달라.
네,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대학원생이어서 시간적이나 금전적인 여유가 없는 거는 알고 있었거든요.
남자든 여자든 똑같아요. 아무리 바빠도 내가 애정이 있으면 시간을 만들어요. 어떻게든. 서운하다, 여자한테 뭐 그런 말 했다 이거 있잖아요. 그럴만해요. 물론 내가 그 상황이었다면 나는 진작 이 여자를 내가 먼저 깠지. 단지 사연자님은 연애가 처음이기도 하고 이 어플에서 사진 봤을 때부터 얼마나 이뻤겠어. 이런 이쁜 여자가 나랑 사귀어준다고? 언제 내가 이런 여자 만나보겠어? 그런 마인드로 계속 붙잡혀 있었던 거죠.
애프터를 받아준 것도 처음이라서 <laughs>
연애 몇 번 해봤대요?
성인 돼서는 한 번도 없다고 하는데 26이요.
몇 살이에요, 그 여성분?
2살 차이.
두 가지의 가설이 떠오르거든요. 연애 경험이 너무 없어가지고 남자가 이걸 주면 그냥 주면 받아요, 생각 없이. 이거에 남자가 이거에 의해서 공허함을 느끼고 이럴 거라는 게 인지 자체가 없는 거야. 그리고 두 번째 가설, 굴하다. 처음 그 어플에서 만나서 했을 때 깠다 했잖아요. 다른 남자가 있었어. 그래서 그 남자를 선택하고 본인을 깐 거예요. 근데 다시 지나서 보니까 그 남자가 자기를 안 받아줬거나 알고 보니까 개쓰레기였어.
어,
근데 나한테 되게 호구같이 잘해주던 애가 한 명이 딱 생각나.
그냥 전화를 해본 거죠. 근데 이 남자 아니나 다를까 나를 역시 좋아하고 있군. 만나본 거예요. 근데 맛이 없어. 나한테 잘해주는 남자는 많았거든. 왜냐면 자기한테는 기본적으로 다 남자들이 다 잘해줬어요. 본인이 처음이 아니라고.
아,
내가 남자를 만나면 난 그런 대우를 받는다라는 걸 알고 있는 거야. 새끈빠끈한 그런 오빠인데 나한테 잘해주는 남자를 만나고 싶은데 본인은 거기서 새끈빠끈이 빠져버린 거예요.
만났을 때도 사실 데이트하면 처음에 만나서 한 10분 정도는 좀 어색하고 좀 그러더라고요.
그 여자가 잘해주니까 한번 만나보지 뭐. 그러니까 이거예요. 내가 볼 땐. 제가 볼 땐 가스라이팅 맞는 것 같고요. 이 사연자가 연애 경험이 있든 없든 핑계는 맞아요. 연애를 할 줄 몰라서 본인한테 그렇게 미숙하게 했든 아주 그냥 여기 여론대로 그래도 남자를 가지고 놀 줄 아는 여자건 그건 사실 이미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이 여자는 경험이 있었던 없었던 본인한테 마음이 애초에 그렇게 없었던 거예요. 그 어떤 경우라도 팩트예요, 이건. 아무리 여자가 100번 양보해서 연애 경험이 없다 쳐요. 이런 여성분들 첫사랑이 어떻게 끝나는 줄 알아요? 남자한테 이것 해주고 저것 해주고 간이고 쓸개고 다 퍼주다가 끝나요. 아무리 그러니까 여자가 처음이라도 그렇게 한다고. 여자가 진짜 좋아하는 남자가 생기면. 그러니까 뭔가 표현하는 방법이 서툴긴 했겠지. 이게 근데 그 본인이 느낀 그 본능이 맞아요.
예.
그 여자는 본인한테 아무 마음 없는데 만났던 거예요, 사실. 아, 어떻게 막 그런 거 없이 남자를 만날 수 있나요? 만날 수 있어요. 그런 여자 많고 심지어 그런 남자도 많아요. 내 눈은 이 정도야. 실상은 이 정도에 있는 남자는 나랑 안 사귀어줘. 근데 연애는 하고 싶지. 근데 눈은 여기 있어. 근데 여기에 있는 남자가 나를 계속 좋아해. 아씨, 연애는 하고 싶고 외로운데 꽝 대신 닭. 딱 저거야. 여자는 딱 그런 느낌으로 본인을 만났을 거예요.
아,
좀 가슴 아프지만 이게 현실이에요. 마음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다. 다 쓰잘데기 없는 거예요. 이거 정리할 시간 가져봤자 뭐예요. 어차피 헤어지는 건 정해져 있는데. 물론 지금은 끝난 얘기지만 본인이 그 여자한테 사랑을 안 느껴봤잖아요. 안 느껴봤는데 왜 이거에 대한 집착을 할까요? 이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. 이건 본인이 그 여자를 본인도 그렇게 사랑한 게 아니에요. 단지 본인이 연애를 안 해봤고 본인이 그 옆에 있는 빈자리가 외로웠는데 나한테 사랑을 안 줬지만 그래도 내 옆에 있어준 어떤 그 여자라는 존재가 그리운 거지 이 여자를 그리워하는 게 아닐 거예요, 본인은. 네.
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요.
이 여자만이 낼 수 있는 구멍이 아니에요, 그건. 아무 여자가 낼 수 있는 구멍이야, 그건. 쉽게 말하면. 나도 한창 여자 막 만나려고 발악을 했을 때 헤어졌을 때 딱 나도 이 기분이었어. 진짜 서로 좋아했는데 헤어졌을 때 그 구멍은 이거하고 느낌이 달라요. 공허하고 외롭고의 느낌이 아니에요. 그거는 진짜 가슴에 총 맞아서 빵 뚫려서 뒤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.
음,
근데 그건 아니잖아요.
이렇게 어렵게 사귄 여자조차도 사랑받지 못했구나.
자존감이 떨어진다라. 왜 이때까지 연애를 못했어요? 그래도 직접 대고 썸은 타봤을 거 아니에요. 28이면.
대학교에서는 진짜 공부만 했었어요. 그리고
그때는 여자를 사귀어보고 싶다란 마음은 안 들었었나요?
대학원 들어갈 때부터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살도 한 20kg 이상 뺐고
막연히 이런 분들한테는 내가 노력해라 노력해라고 말할 순 없어. 왜냐면 본인도 알아. 연애를 하려면 내가 어느 정도 단정하게 갖고 와야 되고 나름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인지는 이미 갖고 있는 거예요. 아, 이분한테는 어떤 얘기를 해줘야 될까? 아, 지금은 뭐 어떤 노력을 하고 있어요?
헤어진 것 때문에 조금 현타가 <laughs> 와서 어떻게 노력을 해야 될지.
맨날 방구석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날로 먹길 바라는 남자에 비하면 진짜 괜찮은 남자예요. 위로처럼 들리겠지만 위로 아니에요. 난 마음씨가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. 나는 내 방에 와가지고 키 작아서 찡찡대고 뭐 연애 못한다 이런 사람들보단 100배 1000배 나은 사람이에요. 당신이. 힘들겠지. 외롭고 서로 좋아가지고 막 난리치는 연애는 안 해봤잖아요.
맞죠.
내가 그냥 무책임하게 그런 사람 언젠가 온다라고 말은 못하겠어요. 그건 진짜 운도 필요하기 때문에. 그런데 나는 내 운명의 여자가 될 뻔한 사람을 한 명 만났어요. 근데 그건 내가 그때 멍청해가지고 내가 잃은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난 그때도 그 여자 만나기 전까지 운동하고 자기관리하고 하고 있었어요. 여자한테 계속 들이대고 운명의 여자라고 생각했던 사람하고 만났을 때도 내가 먼저 적극적으로 대시를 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. 하다 보면 기회가 올 수도 있어요. 본인은 나한테 사랑이 없는 연애를 한번 해봤잖아요. 이게 어떻게 보면 좋은 경험일 수가 있어요. 왜냐면 다음 연애 때는 이거 귀신같이 눈치챌 거거든. 그럼 발을 빠르게 빼면 돼요.
그럴 것 같아. 네.
그때 너 안 사랑하는 것 같다 이런 걸로 질질 끌면 안 돼요. 그냥 아니다 싶으면 바로 본인이 까야 돼요. 본인이 까고 힘들겠지만 다른 여자 빨리 찾아야 돼요. 이걸 반복해야 돼요. 지금 본인이 28이고 취업하고 뭐 이것저것 하다 보면 30대 초반이에요. 그때까지 어떻게든 여자를 최대한 뒤에 있을 때 많이 만나보세요. 아니다 싶으면 빨리 꼬리를 자르고 빨리 하세요. 한 사람한테 지금 집중해봤자 좋을 게 없어요. 근데 내가 호구짓 한 것 같은 느낌이 들면 바로 잘라야 돼요. 본인은 그럴 능력이 있어요, 지금.
아무리 좋은 여잔 것 같더라도 이런 게 느껴지면,
내가 말하는 좋은 여자는 사랑이 느껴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. 그게 좋은 여자예요, 본인한테.
음, 네네네.
조건이 좋고 예쁘고 이게 좋은 여자가 아니에요. 진심인 여자가 아니라고 생각 들면 아무리 조건이 좋아도 다 까야 돼요.
말씀인지 알 것 같아요. <laughs>
세상에는 내가 무슨 짓을 해도 마음을 못 사는 사람이 있어요. 내 진심을 알아주는 사람이 세상에 몇 없어요, 사실. 아, 내가 어디 가서 이런 여자 만나? 이거 버리세요. 다음에 만약에 본인이 이 여자가 너무 생각나요. 나한테 사랑이 안 느꼈는데 뭐 그랬더니 여기 이제 불 붙여가지고 이제 본인을 이제 줘 패겠죠, 이제. 아니다 싶으면 빨리 나오고 다른 여자를 찾아라. 저의 답변입니다, 이게.